분위기 진짜 좋네요. 많은 사람들이 속초에 있는 오징어 먹으러 온 것 같습니다. 오늘 오징어 얼마씩이에요?
세 마리.
안녕하세요, 유튜브 방랑자입니다. 오늘 속초에 있는 오징어 난전시장 찾아왔습니다. 굉장히 많은 손님들이 와 있는데요. 오늘 가격은 어떠한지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늘 속초에 있는 오징어 먹으러 온 것 같습니다. 난전시장 현재 모습이고요. 자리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, 야,
여기 좀 빨리 가라. 아유, 와라. 어디 어디 떨어졌니?
와,
빨리 그래 빨리. 어, 빨리 그래 빨리.
사이즈 좋고 신선도가 굉장히 좋네요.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이렇게 신선한 오징어를 맛보실 수 있겠습니다. 오징어. 오늘 오징어 얼마씩이에요?
세 마리 이만 원.
세 마리 이만 원. 어.
어저께는 두 마리 만 원인데 오늘 고기 양이 없어.
<laughs> 그래요?
어.
어, 세 마리 이만 원. 오늘 가격은 세 마리 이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오징어. 자, 이렇게 구매하자마자 바로 판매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가게에 사람들 꽉 차 있습니다. 진짜 오징어가 수에 가득 나와 있네요. 자, 오랜만에 오징어 난전시장에 오징어가 가득 나왔다는 정보를 안내해드립니다. 오징어 얼마씩이에요, 사장님? 세 마리, 이거 먹고 하는데 세 마리 이만 원이에요? 세 마리 이만 원씩의 오징어를 먹으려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고요. 자, 가격은 다 똑같다고 하는데 한번 싹 돌아보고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즉석에서 해주시는구나. 아, 오징어 가격은 다 똑같죠? 세 마리 이만 원.
예, 저기 앞에 전광판에 봐요.
아, <laughs> 적혀있구나 이제. 바로 이렇게 썰어서 주시는. 내일 일요일 날도 오징어 나올까요, 사장님?
예, 배들이 바- 이제 얼마 잡아오냐고 문제지.
아, 아, 신선한 오징어가 세 마리 이만 원씩에 아예 똑같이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집집마다 손님들 굉장하고요. 그래도 이렇게 먹고 가면서 세 마리 이만 원씩에 팔면은 가성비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한 마리에 칠천 원이니까요. 아, 오징어가 뭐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오징어를 드시러 오시고 있고, 집집마다 가게에 오징어가 꽉 차 있습니다. 와, 오징어 사이즈 크다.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오징어를 세 마리 이만 원씩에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야, 여기는 이렇게 사람이 없다. 이왕이면 이렇게 사람이 없는 곳에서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 주인이 안 보이십니다. 한번 돌아보고 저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지금 현재 이렇게 오징어는 수조에 꽉 차 있고 확실히 오징어 사이즈가 굉장히 커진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오징어 다 팔렸나 보다. 어.
세 마리 이만 원입니다.
<laughs> 세 마리 이만 원이요? 아, 여기는 오징어 없는 거 보니까 다 팔렸나 보네요.
예, 거의 다 팔아갑니다.
아. <laughs> 몇 시에 나와요?
네 시 반에 나옵니다.
네 시 반이요? 아, 네 시 반에 나와서 자, 이렇게 신선한 오징어가 오늘 세 마리 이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답니다.
언제 드세요?
바퀴 돌아보고 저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집마다 보이시죠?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은 손님들이 지금 자리를 차지하고 계, 계시네요. 진짜 오징어는 세 마리 이만 원. 통찜이구나. 무쳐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요. 통찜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오징어 드시려고 전국 방방곡곡에서 오셔서 이렇게 오징어 드시러 오신 것 같습니다. 한 바퀴 돌아보고 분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오징어 드시러 온 손님들입니다. 와, 보이시죠 여러분들? 손님들로 꽉 차 있습니다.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분위기 느끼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겠죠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오징어 드시고 또 정면에 있는 바다뷰 보면서 이렇게 먹으면은 그런 분위기를 느끼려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포장마차에서 드시는 것 같습니다. 와, 아, 이 어르신들 멋쟁이시다. <laughs> 자, 오늘도 이렇게 오징어 난전 어시장 오랜만에 분위기 한번 정보 담아봤고요. 저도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위기 진짜 좋네요. 어떻게 먹을 수 있어요? 세 마리 이만 원이요?
세 마리 이만 원. 저기 포도 있고 다 있어요.
아,
회도 있고 가서 골라서 얼마나 하려는지 이모한테 얘기하면 저 이모가 다 알아서 다 하고 주세요.
그래요?
예.
두 마리 무침하고 한 마리는 그냥 포 떠서 먹을 수 있을까요?
이거 가지고 지금 작아서 포가 안 돼요.
어, 이게 세, 아, 작은 게 세 마리?
예.
이건 얼마인데요, 그럼?
두 마리 이만 오천 원.
두 마리 만 오천 원.
예. 저기 잘 익혔어 이거.
아, 잘 자른 게 이만 원이구만. 큰 사이즈는 두 마리 이만 오천 원인 것 같습니다. 진짜 작은 사이즈만 세 마리 이만 원이고 큰 사이즈는 두 마리에 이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완전 총알 사이즈만 세 마리 이만 원이고 실제로는 두 마리에 이만 오천 원, 그러니까 한 마리에 만 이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점은 좀 그러네요. 아, 여기서 먹어볼까? 세 마리 이만 원이요? 아, 그거 무침으로 하나 해주시겠어요?
먹고 가려고.
네. 무침이요. 아, 네. 저 이거 좀 찍어도 될까요? 자, 영상. 그거는 뭐예요, 사장님? 아, 찜. 아, 아, 이렇게 찜도 해주시는구나. 찜부터 해가지고 무침까지 다양하게 맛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신선도전 오징어를 즉석에서 먹을 수 있고요. 살아있는 상태에서 손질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어우, 먹물 쏠 거 무섭다. 야, 이게 뭐 오징어 엄청 파셨나 보네요. 새까마네요. <laughs> 난리네, 난리.
날 드시다.
<laughs> 그래도 이맘때 이렇게 한철 장사잖아요. <laughs> 네, 육백 마리요?
오늘
<gasps> 야, 육백 마리.
이게 앞바다에서 나오는 거라 굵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칠수미달은 아니거든요.
아, 네네. 아, 아, 그래요? 아, 오징어가 좀 잘구나.
작은 잔데 이게 굉장히 맛있어요.
아, 그래요?
여기 여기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라 되거든.
네네.
다 이상 돼요.
아, 네네네. 아, 그래요? 오!
응, 응, 응.
야, 네.
해달라고. 무침 먹어봤어 우리 집에?
안 먹어봤어요.
안 먹어봤지.
맛있어요? 그래요?
아니 진짜 알아서 여기서. 세 마리야? 어, 이거 무침 해달래.
아, 아, 네네네.
응.
비법을 배워야겠다.
넣고 이게 양념을 이것도 이것도 대본해가지고 우리 감독이 가다 보니까 엉망진창이 지금.
아, 그 양념 비법이에요? 아, 아, 괜찮아요. 이런 게 맛있죠. 예, 아니에요. 이런 게 좋아요, 저는.
넣고 그 나우 나우 손맛 쏙쏙쏙 비벼가지고
아, 많이 들어가네요. 많이 들어가네요, 뭐가요? 네.
아, 맛있겠어요, 진짜.
이래갖고 이제 먹어봐요. 이제 침이 고이죠?
네. 네네네. 아.
자, 우리 집 무침에
오늘 여기는 몇 시부터 문 열어요, 사장님?
아침에 다섯 시 반.
다섯 시 반.
다섯 시 반에 열어서 일곱 시면 딱 닫아요.
네. 아, 그때 와서도 이렇게 먹을 수가 있...
일곱 시까지 한 다섯 시 와야 돼. 그래야지 한 두 시간 앉아 먹지.
아, 그래요. 어, 야, 네, 감사합니다.
조시 가요.
자, 오징어 무침. 대박입니다. 회로 먹는 거는 많이 먹어봤으니까 이렇게 무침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오징어 무침이 준비가 됐고요. 이렇게 이만 삼천 원이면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요. 리얼 현장이다, 리얼 현장. 와, 회로 먹는 거보다 야, 완전 소주 안주인데 이거?
맛있어?
양념 맛이 새콤달콤 진짜 맛있다. 음, 진짜 리얼 현장이고요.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무침으로 드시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와, 아, 확실히 사이즈 작은 게 맛있어.
양 많다.
자, 음, 와, 밥으로 먹어도 맛있겠다.
음.
햇반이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? 음, 아, 겨울에는 양미리를 먹으러, 여름에 이렇게 오징어를 먹으러 오는데 무침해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식감을 느낄 수 있게 준비해 주시니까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음, 아, 야, 이걸 먹으려고 일 년을 기다려. 자, 짠. 아, 야, 바로 이 맛이다. 최고입니다, 진짜. 아. 음, 꼭 한 번씩 먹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음, 회로 먹는 것보다 무침이 더 낫다. 확실히 이 분위기가, 와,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. 와, 음, 아, 올해 여름도 또 이렇게 클리어했네요. 음, 몇 번을 오징어 난전시장 왔다 그냥 갔는데 오늘은 드디어 먹고 가네요. 음, 십일월엔 또 양미리 먹으러 와야지. 자, 아, 아, 잘 먹었다. 오늘 속초 오징어 난전 어시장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생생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